수능에 떡 나와서 번쩍 눈에 띌걸? 어우, 어이, 분필이 없네. 제목이 뭐니? 9페이지에 가. 어? 면앙정가 들어본 적 있어? 성현아, 우리 이거 배운 적 있니? 고1, 2 때? 한 번도 안 해줬지? 해준 적이 없어. 이게 들어간 적이 없어서. 그러면 면앙정가가 어디쯤 위치에 있는 곡인지 이렇게 돼, 애기들아. 면앙정가는 여기에 위치하는 작품이다. 상춘곡은 다 알 거고, 요게 면앙정가. 이렇게 얘가 여기에 영향을 주고, 그러니까 얘가 얘를 베꼈다고 생각하면 되고, 면앙정가가 관동별곡에 영향을 주고, 송순 아저씨 알지? 시조 한번 해볼까? 10년을 경영하여 초가삼간 지어서 나 한 칸, 달 한 칸, 청풍 한 칸, 그지? 강가산은 들어올 데 없으니 둘러두고 보겠다. 알아요? 기억나니? 어렸을 때 배웠잖아. 그지? 면앙정, 송순. 면앙정은 정자 이름이야. 그 다음에 요건 당연히 송강, 정철 선생. 요게 teacher. 요게 student. 알았지? 스승이야, 스승. 정철 선생의 문학적인 스승. 알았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작품이야. 레전드야, 레전드, 애기들아. 어? 그러면 얘네 둘 셋은 전부 다 뭐니? 강호, 한정. 그러면 강호, 한정은 두 가지만 알면 돼. 반드시 뭐가 나와요? 묘사 대상. 묘사 대상은 당연히 자연이겠지? 그지 않니? 그러면 두 번째 뭐 나와? 자연하고 대조되는 속세. 오케이? 어? 그러면 이 글을 쓴 사람이 속세를 왜 떠나는가 그 이유까지 알면 좋지. 묘사 대상이니까 여기는 이제 너희들 내공이고. 알았어요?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가져가야 돼요. 오케이? 그럼 묘사할 때 반드시 선생님이 뭐 한다고 그랬어요? 고전은 애기들아 비유가 되게 쉽고 상징은 더 쉬워. 그 상징은 뭐가 나와? 자연물 나오면 아이 소나무, 대나무 무슨 뭐 난초, 국화 맨날 지조절개 아니야? 되게 간단한 거야 고전은. 현대문학이 더 어려운 거지 사실은. 기본적으로 맞지? 응. 그래서 해석 못하면 안 돼요. 수능에 벌써 두 번 나왔어요 면앙정가는. 알았지? 그렇게 길지는 않아. 근데 산중작곡하고 요거를 같이 묶어놨는데 요건 기출이거든. 요거를 하고 오늘 바로 메인 수업을 하면 금방 이해가 돼. 오늘 되게 오래 걸려.
알았지? 선생님이 <clears throat> 3시간 수업하고 그 다음에 니네 뭐 이거 이거 해가지고 뭐 아무튼 4시간 이상은 수업을 해준다 그랬는데 해보니까 이거 4시간 오늘 3시간 더 걸리더라고. 모의고사도 해야 되지. 수능 완성 마지막 것도 해야 되지. 꽤 오래 걸려. 그러니까 졸지 말고. 알았어요? 읽어보자. 너럭 밥에 위에 송죽을 헤치고 정자를 얹혔으니 구름탄 청학이 천리를 가리라 두 날개 벌인 듯. 비유돼 있어요. 두 날개를 펼친 듯. 두 날개는 청학이 있겠지, 그지? 청학이 두 날개를 펼친 것 같대. 그러면 청학은 비유가 된 거면 원관념을 찾아야지. 그 원관념이 정자야. 그럼 정자가 있는 위치가 뭐 어디냐? 넓적한 바위 위에 소나무, 대나무를 헤치고 정자를 만들어 놨다는 얘기겠지. 그럼 너희들 빨리 연상해야지. 뭔가 정자, 그 정자 이름이 면앙정이에요. 정자 옆에 뭐가 있어요? 소나무, 대나무 숲이 있고. 알았지요? 그 다음에 정자를 뭐에 비유했냐? 청학이 날개를 펼친 거에 비유했다. 그럼 빨리 머릿속에 뭐? 학의 날개 모습을 연상해야 되는데. 묘사 대상 정자. 정자의 보조관념 청학이 날개를 펼친 것 같다. 되게 역동적으로 생겼나 보지? 그지? 그럼 날개 어떻게 생겼냐? 뭐 이렇게 생긴 거 아니냐? 이렇게 새들은 다, 그지? 뭐 학대가리 이렇게 그리고 몸통 그리고 뭐 이러면 씨발 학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날개 모양하고 정자의 모양 어디가 비슷하니? 그럼 정자를 그리면 니네 어떻게 그려야 돼? 여기 이렇게 그리지 않아? 이거 지붕? 그지? 아, 면앙정 정자의 지붕이 학의 날개 같구나. 됐나? 그러면 면앙정 정자의 지붕의 색깔을 칠하세요. 무슨 색 칠해? 얘들아, 이 세상에 청학은 없다? 학은 다 하얀 색깔이야? 그 푸른 학 그랬잖아. 알았지? 그럼 뭐예요? 정자의 지붕이 푸른 색인가 봐. 그럼 푸른 뭘 올렸을까? 시멘트? 아니지. 기와 올렸겠지. 그지? 그러니까 오늘날 청와대는 알지? 청와대가 뭔 뜻인지도 모르면 안 되지. 청와가 뭐예요? 백문지에? 푸른 기와 지붕이 돼서 청와대라고 한 것뿐이야. 자, 정자 묘사했어요. 청학. 됐고 빨리 가자. 옥천산, 용천산 흘러내리는 물이. 고전 가다가 강호한정가 나오면 내린 물. 이것도 묘사 대상이야. 반드시. 물을 묘사한다는 얘기. 흘러내리는 물. 옥천산, 용천산에서 물이 흘러내리나 봐. 정자 앞 넓은 들에 오로리 퍼진 듯이. 아, 정자 앞에 흘러가나 보다. 넓거든 기노라, 푸르거든 희지마나. 이거 묘사예요. 뭐라고? 넓거든 기노라, 푸르거든 희지마나. 상훈아, 이거 어떤 뜻인 줄 알아?
들어는 봤을 텐데. 자, 바꿀게요. 어? 짜장면 시켰으면 짬뽕은 시키지 말지. 이 말의 전제. 하나 시켰어? 두 개 시켰어? 이거 뭐 하나라고 그러면 안 되지. 이건 탄자니아 새끼야. 짜장면을 시켰으면 짬뽕은 시키지 말아야지 라는 말은 두 개를 다 시켰다는 얘기지. 수민아, 어? 그지? 넓으려면 길지는 말아야지. 그럼 뭐야? 넓기도 하고 길기도 하다. 알았지? 어? 푸른 색깔이면 하얗지는 말아야지. 뭐야, 그러면? 푸르기도 하고 하얗기도 하다. 넓기도 하고 길기도 하고 푸르기도 하고 하얗기도 하다. 됐어요? 이런 표현 많이 나와. 애기들아. 관등별곡 한번 기억해볼까? 맑거든 좋지마나 좋거든 맑디마나. 맑으려면 깨끗하지 말고 깨끗하려면 맑지는 말아야지. 그럼 뭐요? 맑기도 하고 깨끗하기도 하고. 됐어요? 이거 봐. 좀 부족해 아직은. <clears throat> 얘 지금 묘사했는데 넓고 길고 푸르고 희고. 됐지? 됐어요? 그럼 봐봐. 이런 거는 그냥 서비스로 가면 돼. 얘도 시각이지 뭐야. 묘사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항상 감각을 빨리 머릿속에 떠올려라. 시, 청, 후, 촉, 미. 이거 못 떠올리면 안 돼. 이건 나오면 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거기다 감각적 이미지를 입힌 이유는 뭐야? 독자들을 하면 연상하는 거지. 봐봐. 쌍용이 뒤트는 듯 긴 급을 가득 펼친 듯 또 비유 나왔어. 흘러내리는 물의 보조관념. 쌍용이 뒤트는 듯 두 마리의 용이 싸우는 것 같다는 얘기야. 그럼 물이 잔잔잔잔잔잔잔잔 하니 막 역동적이니. 그거 봐, 역동적이란 얘기야. 알았지? 용의 싸움을 우리는 못 봤더라도 쌍용이 뒤트는 듯. 그 다음에 길다란 깁. 이건 몰라도 돼. 선생님 알려주니까. 깁은 애기들아 옛날 말 비단이에요. 길다란 비단을 펼쳐놓은 듯. 그러니까 물이 너무 맑고 깨끗한가 봐. 알았지? 그러면서 이렇게 좀 역동적으로 도도하게 흘러가나 보지요. 쌍용이 뒤트는 듯 긴 깁을 가득 펼친 듯 어드러로 가노라 무슨 일이 바빠서 닿는 듯 따르는 듯 밤낮으로 흐르는 듯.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간다. 수특이야? 아, 수완? 수완할 때 1번 타자로 내가 이거 해줬어요. 자, 김성을 선생의 가는 길을 읊어볼까? 그립다. 말을 할까? 아니, 그리워. 그냥 갈까? 그래도 다시 더 한번. 한 시어를 한 행씩 썼거든? 그럼 시란 얘기거든? 그럼 빨리 읽어, 천천히 읽어? 천천히 읽는 거야. 그래서 그 시행의 의미, 시행의 형태를 가지고, 아, 시적 화자가 뭔가 망설이고 갈등하고 고민하고 갈까 말까 하는구나. 그지? 이러고 있는데 뭐라고 그래?
저산에는 까마귀, 들의 까마귀, 서산에는 해진다고 지적입니다. 서산에 해진다고 지적인데 그건 빨리 가란 얘기야, 가지 말란 얘기야? 빨리 가란 얘기지. 그지? 그 다음 사연 어떻게 나와? 앞강물, 뒷강물, 흐르는 물은. 그지? 어서 따라오라고, 따라가자고. 흘러도 흘러도 연달아 흐릅디다려. 강물이 있으면 앞강물은 가잖아. 그럼 뒷강물이 뭐 해야 돼? 따라가야 되는 거지. 그런 발상 똑같잖아. 뭐라고? 뭐라 나왔어요? 어디로 흘러가느라고 뭔 일이 바빠서. 물이 바쁘냐? 의인화. <laughs> 알았니? 됐어요? 정자 앞에 흘러가는 물을 보고 있는데 송순 선생이 아, 저 물들은 뭐가 이렇게 바빠서, 알았지? 어디로 가기 위해서 저 뭔 일이 이렇게 바빠서 뭐 닿는 듯 달려가는 듯. 달려가면 뒷물은 따라가야 돼. 따라가는 듯. 밤낮으로 흐르는 듯. 됐니? 응? 응. 자, 정자보다는 정자 앞에 흘러내리는 물의 묘사가 더 구체적이다. 그렇지 않니? 그지? 응. 보조관념도 두 개, 의인화도 했어요. 그 다음에 가자. 물 따라 모래밭은 눈같이 펴졌거든. 자, 그 다음에 바뀌었네. 이 물 옆에 모래밭이 있나 봐. 모래밭은 눈에 비유했어요. 그럼 또 시각이잖니? 흰색이니까. 알았지? 정자 앞에 물이 있고 물 옆에 모래밭이 있고. 물 따라 모래밭은 눈같이 펼쳐졌거든. 어지러운 기러기는 무엇을 어르노라. 앉으락 내리락 모드락 흐트락. 또 나왔네. 모래밭에 동물들이 놀고 있다. 기러기들이 놀고 있네. 자, 단어 하나 배우고 갈까? 어르, 어르로 나왔니? 응, 어르, 노라 그랬어요. 그 노라는 어미니까 어르다, 어루다. 이따 써도 돼. 얼우다, 요 세 단어. 이거는 남자 여자가 사랑하다. 사랑인데 정신적 사랑이 아니야. 이건 육체적 사랑까지도 가야 돼요. 이해됐지요? 그게 어루다야. 그럼 선생님 이거 어디에 나와요? 가자. 황진이 아줌마의 시조 동짓달 기나긴 밤 한 허리 잘라서 춘풍 이불 아래 꼬깃꼬깃 넣었다가 땡땡님 오신 날 굽이굽이 펴려 했대. 땡땡님이 뭐예요? 어른님. 나랑 사랑을 나눈 님. 됐니? 됐어요? 옳지. 다 나오는 거야. 그래서 고전은 한 방에 빵 터트리란 말이야. 수능날. 어루다 동사. 그럼 사랑을 나눈 얼운. 이게 오늘날 뭐가 됐어요? 어른. 됐지? 됐다. 오케이?
자, 그러면 기러기들이 뭐 하고 있다는 얘기야? 무수고 무엇을 어르노라. 그 다음 단어 봐봐. 앉았다, 내렸다가, 모였다가, 흩어졌다가 이런 뜻이에요. 알았지? 그럼 기러기가 몇 마리 이상? 야, 기러기가 사랑을 나누려면 적어도 두 마리 이상은 있어야 되잖아. 그지? 기러기들이 애기들아 떼지어서 짝짓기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모였다가 앉았다가 올라갔다가 또 내렸다가 흩어졌다가 모였다가 됐어요? 이런 광경이 펼쳐지네. 뒷짐 딱 지고 송순 선생은 바라보고 있는 거지. 노화를 사이에 두고, 노화는 갈대다. 자, 모래밭 옆에 뭐가 있어요? 갈대밭이 있어요, 갈대밭. 알았지? 어? 됐어요? 어. <clears throat> 정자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응? 그럼 산이 이렇게 있겠지, 산이. 그럼 내가 뭐 나무를 그려서 나무, 소나무도 그리고 대나무도 그리고 소나무도 그리고 여기 뭐가 이렇게 흘러가? 저 씨발 옥천산, 용천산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확 흘러가. 어? 내가 지금 뭐 그리는 거야, 이거 지금? 어? 뭐 그리는 거야, 이거? 갈대 그리는 거지. 그지? 여기다 새 한 서너 마리 그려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날아다니는 새도 있고 또 씨발 내려오는 새도 있고. 됐어요? 어? 물을 축축축 넘실넘실 출렁출렁. 알았어? 흘러가면 끝이잖아. 내가 그림 그렸잖아. 묘사지 뭐야. 니네 안 가봤지? 난 가봤거든. 대학교 때. 응? 전라도 담양에 있어요. 전라도 담양. 자, 묘사 끝났어. 그러면서 하는 말. 넓은 길 밖이요. 긴 하늘 아래 두르고 꽂은 것은 매인가 병풍인가? 야, 이거 중요한 거 나왔다. 넓은 길 밖에 하늘 아래 꽂아놓은 건 두르고, 두르고, 두르다. 어미 활용시키면 둘러. 그 다음에 꽂다. 꽂다. 둘러두고 꽂다. 뭔가를 둘러뒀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꽂아놨어. 산을 막 꽂아놓은 것 같다는 얘기지. 알았니? 넓은 길 밖에 긴 하늘 아래 둘러두고 꽂아놓은 건 뭐예요? 산이야, 산. 빙 둘러서 산이 있거든? 그 산을 뭐에 비유했어? 병풍에 비유한 것 뿐이지. 알았지? 빙 둘러 있으니까 야, 마치 병풍을 둘러둔 것 같다. 됐니? 옳지. 됐어요. 수능에 벌써 두 번 나오니까 이거 수작 중에 수작이야. 괜히 엄한 거 안 나온 거 하는 거보다 나왔던 거 한번 복습하는 게 나은데 우리 애기들이 처음이라서 해줘야 되겠더라고. 자, 그 다음에 중량. 바무란 언제 죽고 고기는 언제 낳고. 자, 그럼 가볼까?
이 시의 작가 송순 아저씨, 옛날 사람들 다 꼭 똑같아. 벼슬을 하다가 뭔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에이씨, 말 때려쳐. 그래서 자연에 내려오는데 주로 어디에 내려와? 자기가 모르는 자연에 안 오지. 어디 와요? 주로 고향에 와. 정극인 선생은 전라북도 태인이고, 알았지? 송순 선생의 고향은 전라남도 담양이고, 그 담양에 내려온 거야. 알았어? 그 자기가 살던 곳에 뭘 졌어요? 정자를 짓고 살아가는 거지. 그지? 그래서 그 문제도 있잖아. 누정의 문학이라고. 이 정자가 되게 중요한 공간이거든. 됐어요? 그러면 애기들아, 자연을 뭐 해야 되지? 구경해야 되지 않니? 성현이 대답해볼까? 자연을 <coughs> 이제 평생 여기서 말년에 여기서 살아야 되니까 천천히 거닐면서 즐기는 걸 뭐라고 그래? 자연을 뭐 한다고 그래? 두 글자. 한 글자는 알려줄게. 여기다 감자 쓰면 병신이지. 뭐라고 해야 돼? 내가 감상을 물어봤겠니? 어이 꼭 알아야 돼. 알았지요? 이건 뭐라고? 천천히 거닐면서 즐긴다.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비유하면 어디 가요? 선생님 딱 한 번 가봤어요. 미술관에 가면은 미술품, 예술품을 감상하지 않아요? 한 작품 안에서 적어도 몇 분 있어야 돼. 이렇게 하고. 한 5분은 있어야 되지 않니? 어? 그지? 미술관에 가봤어요, 애기들? 안 가봤잖아. 그럼 이거 뭐 한 30초 보고 또 여기 가서 또 30초 보고 야, 가자, 밥 먹자 이러냐? 아니야. 적어도 미술관 가면은 거의 한 4시간은 다 깨져. 천천히 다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이 미술품을 뭐로 보면 돼요? 자연으로 보면 된다. 됐니? 오케이? 이 단어 모르면 안 된다. 됐지? 응. 그럼 이 아저씨 바빠 안 바빠? 자연, 벼슬 그만두고 자연 왔는데 뭐가 바빠? 천천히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뒷산 갔다가 옆산 갔다가 또 저 앞동네 산 갔다가 별짓 다 할 거야. 밤우란 언제 죽고 고기는 언제 낳고 시비는 뉘 다듬며 진꽃이란 뉘 쓸려뇨. 요건 대꾸돼 있네. 응? 봐봐. 뭐는 언제 하고 뭐는 언제 하고 뭐는 언제 하며 뭐는 언제 하랴. 문장 구조 잘 봐. 잘 모르겠으면 A, B, C, D. 너희들은 요 네 개만 해석하면 돼요. 밤은 언제 죽고 밤을 주울 시간이 없다. 알았지? 그 다음에 뭐라 나왔어요? 고기는 언제 낚고 낚시할 시간도 없다.
가을에 밤이 뚝뚝 떨어졌어. 그럼 이걸 주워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꽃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마당을 뭐 해야 돼? 빗자루로 쓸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런 시간적 여유가 없다는 얘기. 야, 밤 줍는데 뭐 1박 2일이 걸리니? 한 5분이면 줍는 거 아니야? 마당 쓰는데 청소기 돌릴 때 한 10분 돌리면 되는 거 아니니? 야, 그런 짬이 없다는 얘기예요. 왜 짬이 없을까? 자연을 즐기기에도 시간이 부족하다. 알았어? 모르면 안 돼. 그 다음에 시비는 네 닫으며, 시비는 문이에요, 문. 설마 문 닫을 시간도 없을까? 그만큼 바쁘다. 알았지? 그 다음에 마지막 뭐라 그래? 시비는 네 닫으며 또, 응? 떨어진 꽃은 누가, 아니, 고기구나, 여기가. 떨어진 꽃은 누가 쓸려냐. 꽃 청소할 시간도 없다는 얘기잖아. 알았니? 예, 그러니까 요 네 마디는 다 뭐예요? 자, 이렇게 묶는 거지. 이 디테일하게 이걸 묻지 않아, 수능은. 송순 선생이 이렇게 묘사한 이유는 자연을 완상하기에도 바빠서 다른 시간적 여유, 다른 거 할 시간적 겨를 우리말로 뭐 짬이 난다, 안 난다? 짬이 안 난다. 이해됐니? 이 얘기하는 거야, 지금. 오케이? 아침이, 그러면서 결정타 하나 나오네. 아침이 나쁘거니 저녁이라 시를 쏘냐. 시를 쏘냐? 싫지 않다는 얘기 같은데? 그 다음에 오늘이 부족하니 내일이라 유여하랴. 이것도 유여 안 할 것 같은데 완전 대꾸 됐지요? 자, 아침도 뭐에? 나쁘다? 저녁이라고 시를 쏘냐? 싫지 않다. 오늘도 부족한데, 야, 오늘도 이렇게 시간이 부족한데 내일이라고 여유가 있겠느냐? 없다. 요거 단어 하나만 모르네. 그지? 응, 아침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저녁 때 싫겠느냐? 뭐가 싫단 얘기야? 저녁에 애기들아, 자연 그냥 쉽게 쓰자. 자연을 구경하는 게 싫지 않단 얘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오늘도 자연을 구경하는 게 부족하대. 그러니 내일이라고 여유가 있겠느냐? 없다. 이런 얘기지. 자, 물어본다 그러면 잘 봐. 이해시킬게.